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들. 하나님이 지키시는 사람들. 이런 지하의 말씀을 증거하고 오늘 성찬을 베풀려고 합니다. 종말로 치닫고 있는 세상은 갈수록 그 위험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난폭한 범죄뿐만이 아니라 자연재해나 전쟁이나 질병, 사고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가장 절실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이럴 때 가장 절실한 것은 구원 문제입니다. 내 인생이나 내 영혼, 내 생명이나 내 가족을 누가 구원하고 지켜줄 것인가? 그것을 아는 것은 우리들 인생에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서도 보듯이 한 번 전쟁이 나면 그 누구도 생을 장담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무도 끔찍한 참상과 이런 무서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영혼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받들어서 누가 우리들 인생을 구원하고 어떤 사람을 지켜주시는가를 여러분들 통해 여러분에게 시편을 통해서 증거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십시오. 우리들 인생을 지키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수없이 말씀합니다. 시편 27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제 일어나 저를 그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도 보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십시오. 많이 가진 자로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는 가난해도 평안하고 안전하게 사는 것이 더 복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들 모두 나를 지키신 이가 하나님이신 줄을 알고 그분을 의지하고 믿어서 그분의 지켜주심으로 안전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지켜주실까요? 첫 번째로 이 God's help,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도움을 바라는 자들. 본문 1절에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참 위대한 발견이에요. 우리 인생에 살아갈 때 나를 돕는 자가 누구인가를 발견하고 안다는 것은 그처럼 큰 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바라고 청한다는 것은 여러분 매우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약함을 알고 부족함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겸손하게 됩니다. 온유하고 결코 자만해서 넘어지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함부로 누구를 욕하거나 흉보거나 탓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언젠가 그렇게 연약해서 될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을 의지하고 겸손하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을 도우시고 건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돕는 자는 누구십니까? 여러분께서는 누구의 도움을 바라고 청하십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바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37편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연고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는 것은 그를 의지하기 때문에, 의지한단 말은 마음을 붙이고 도움을 받는다라고 한 말씀. 여러분 세상 살아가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마음을 어디에 붙이고 살아가십니까? 이사야 41장에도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를 의지하고 그에게 도움을 바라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지켜주시는 걸까요? 두 번째는 이 godly persons, 이 경건한 자들, 경건한 자들을 구원하시고 지켜주신다. 시편 12편 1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 없어지도소이다. 여호와여 저희를 지키사 이 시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리이다. 경건한 자를 지키시고 이 악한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겠다. 여기 보존하신다고 한 말은 알곡처럼 잘 간수하겠다. 여러분, 농부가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추수를 해서요, 알곡이 아닌 것들은 귀하게 여기질 않아요. 버리든지 불로 태워버리죠. 알곡은 얼마나 귀한지 잘 이렇게 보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마치 경건한 자들이 그렇게 알곡과 같은 그런 성도들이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경건한 사람들을 살리시고 보존하시고 구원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4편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누구를 도와주시려고 택하신다고요? 누구를 구원하려고 택하신다고요? 경건한 자들이라고 하는, 경건한 자들. 알곡과 같은 성도. 시편 32편에도 보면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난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경건한 자들은요, 기도하라고 그래요. 그리고 기도한 경건한 자들은요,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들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시편 82편에 보면 다윗의 이런 고백이 나오죠. 나는 경건하오니 I am the devoted to you. 나는 당신에게 봉헌되어진 사람이다. 경건하단 말은 하나님, 나는 지금 경건합니다. 나는 주님에게 마치 헌금을 드리는 것처럼 내가 헌물이 되어서 봉헌되어진 사람입니다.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Guide my life. 내 영혼을 지키시고 보호하소서라고 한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경건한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보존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2장에도 보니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경건한 자들 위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경건한 자들 위에 성령이 계신다.
사도행전 20장에 보니까 고넬료라는 사람이 또 나오죠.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여러분, 경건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왕래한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들 가정에 천사들이 들어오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천사로 하여금 그 가족을 모두 구원받도록 인도받게 된 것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빌립보서 4장에도 보니까 바울 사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이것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경건한 자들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고 하는 말씀. 베드로후서에 보면 베드로는 이렇게 설교합니다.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하나님의 심판 때, 홍수 심판 때 이 노아의 일곱 식구만 보존하셨다, 지켜주셨다. 그런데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고 얘기해요. 그 노아의 홍수가 임했던 세상이 어떤 세상이었냐면 경건치 않았던 세상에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베드로 사도는 경건치 않는 세상을 노아 때의 세상과 소돔과 고모라 때의 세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다. 이 두 사건을 통해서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본을 삼았다고 하는 것은 너희들도 그렇지 아니하면 고모라와 소돔과 같이, 아니면 노아 때와 같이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시고라고 베드로 사도는 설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십시오. 여러분, 경건은 곧 이런 것입니다. 경건이 뭔가? 말로만 거룩한 척, 옷만 잘 입고 다니는 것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가장 큰 경건이 뭘까요?
말에 있어요. 첫 번째는, 그리고 고아와 과부와 같은 환난에 있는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죠. 이것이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경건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경건은 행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오늘 아침에도 대화를 하다가 어떤 분이 그 장어 있죠? 장어 비싼데 장어를 사다가 요리를 해가지고 어느 집에 가서 아픈 사람에게 드리고 왔다. 경건이에요. 돌아보는 것. 여러분, 그런 것이 경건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지켜주시는 걸까요? 세 번째는 take refuge in the Lord. 이 주께 피하는 자들, refuge 피한다. 시편 17편 7절에 보니까 주께 피하는 자를 그 일어나 치는 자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인자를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아래 감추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직 자신에게 피하러 오는 사람을 구원하시고 기이한 인자를 나타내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그들을 그의 날개 아래 감춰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말씀이 룻기서에 보면 나와요. 이스라엘 유역자 보아스가 이방 여인에게 축복하는 내용 가운데 보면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네 행한 일을 보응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방 여인 룻이 시어머니 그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왔을 때 보아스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것이라 말하고 있고 그 일을 온전한 상 받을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온전한 상이 뭘까요? 세상에는 많은 상이 있어요. 상도 종류가 있죠. 금으로 된 것, 은으로 된 것, 동으로 된 것. 그런데 하나님의 온전한 상, 퍼펙트한 상이 뭘까요? 다른 거 아닙니다. 이방 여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 반열에 들어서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날부터 메시아의 조상이 되도록 축복하셨어요. 그 보아스의 축복 때문에. 그 룻의 축복 아니겠습니까? 온전한 상이잖아요. 우리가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앙, 온전한 축복이 뭘까요?
잘 먹게 되고 잘 살게 되는 것도 물론 복이겠습니다만, 죽어갈 영혼이, 이방 사람이, 멸망받을 사람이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이게 온전한 거예요. 구원받는 것이 온전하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 그랬다고요? 주께 피하러 왔기 때문이에요. 주님께 피하러 왔다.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시편 5편을 보면 다윗 왕의 고백이 나옵니다. 오직 주에게 피하는 자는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인하여 영영이 기뻐 외치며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영혼을 구속하시나니 저에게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지 아니하느니라. 저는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렇군요. 주께 피하는 자는 보호해 주시지만 주께 피하는 자는 다 죄를 받지 않는다라고 한 말씀이요, 얼마나 소망스럽고 은혜로운지 모르겠어요. 주님께 피하는 자는 죄까지도 다 모두 all, 모두 다 죄까지도 다 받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에게 주신 큰 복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지켜주시는 걸까요? 마지막 네 번째는 Shelter of the Most High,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91편 1절에 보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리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믿습니까? 여기 지존자라고 한 말은 Most High, 가장 높은 자라고 한 말이에요. 또 은밀한 곳이라고 하는 건 쉘터. 여러분 쉘터란 말 알죠? 대피소, 뭐 방공호 그런 시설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존자이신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을 보호시설로 삼고 그 안에 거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전쟁 중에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방공호입니다. 방공호. 아십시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를 의리하며 그 은밀한 곳에 거하는 사람은 화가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위험이나 환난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건지시고 오직 오히려 영화롭게 해주시겠다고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외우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아가서 2장 14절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나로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나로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아름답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 비둘기는 약한 동물이거든요. 뱀이라든지 여우라든지 이리라든지 산짐승들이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은밀한 곳에, 바위 틈 은밀한 곳에 숨겨두시고 하나님께서 비둘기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하나님께서 매일 오셔서 비둘기야, 네 소리 좀 듣게 해주라. 네 얼굴 좀 보게 해주라. 네 얼굴은 아름답고 네 소리는 부드럽구나. 이게 교회. 저는 우리 두란노서원교회를 항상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두란노서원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 알지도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여기가 교회인가? 간판 하나도 없고 교회 표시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겨놓으신 비둘기들이 모여있는 교회입니다. 이곳에서 드리는 소리, 찬양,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아름다운 마음의 얼굴들을 보시고 주님 기뻐해 주십시오 라고 저는 늘 이렇게 기도해요. 그런데요, 요즘 현대교회들이 너무나 노출되어 있어요. 너무나 세상 가운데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 또는 공격을 받고 욕을 먹고 기독교가 뭐 무슨 독교라고 뭐 하는 그런 말들을 받는 이유는 세상이 때로는 빛을 발하여서 이렇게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숨길 건 숨기고 지킬 건 지키고 보호할 건 보호해야 돼요. 만약에 배가 말입니다. 바다를 가다가 구멍이 나버리면 그 배는 침몰되고 말아요. 세상과 교회는 바다와 배와 같이 우리 비유할 수 있어요. 교회는 세상 바다 위에 떠 있어요. 떠 있어요. 세상이 없으면 배가 무용지물, 교회도 필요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다 위에 떠 있다 할지라도 그 배는 반드시 안과 밖으로 노아의 방처럼 역청을 칠해서 세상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돼요. 교회 안에 세속의 물이 들어와 버리면 교회는 금방 침몰되는 거예요. 교회는 지킬 것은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에 보니까 교회들이 이게 세상인지, 교회 안에 세상 뭐 가수들이 와서 한번 노래한다 2천만 원씩 주고 노래하라고 한다네요. 교회에다가 불러다 놓고 무슨 행사에 일류 가수 뭐 하나님도 모르는 무슨 가수 왔다고 자랑하고 와 왔다고 하는데 2천만 원씩 준대요. 이건 뭡니까? 교회 안에 이미 바닷물이 들어와서 침몰 직전에 있어요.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타락해 간다.
사무엘상 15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치 아니하심이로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성례주일입니다. 기독교 성례식의 시작과 효시는 출애굽 시 하나님께서 명하신 유월절 예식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 문설주에 발려진 그 죽임을 당한 유월절 양의 그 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의 사자에게서 지켜주었던 것처럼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상은 날로 흉폭해지고 그 누구도 안전을 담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다가 어떻게 무슨 일을 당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 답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시편 121편에 묻고 질문하는 그 기자의 말씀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나를 도와주는가? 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시구나. 이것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여러분 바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들로 살아가십시오. 주께 피하는 자들이 되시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두란노서원교회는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은혜를 입은 그런 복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찬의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찬양하도록.